형님. 길게 잡으세요. 길게 다운을 길게 잡으세요. 깔짝깔짝 마시고. 너무 짧게 잡아요. 또.
빨라 빨라 빨라. 시선.
다운에서 유지하세요. 다운에서. 형님은 유지가 되잖아요. 또 시선.
시선 시선. 시선이 아 전반 보잖아.
시선이 안 나.
<laughs>
아, 대박. 밀면서 또 다운해요. 네. 다운을 밀면서 하세요.
오, 좋다. 자작형님 좋아.
시선도 맞고.
Up부터 시작해야지. Up부터.
반대.
아, 시선부터.
다운을 오랫동안 유지하는구나.
으아샤.
으아하. <laughs>
좀 맞았다.
좀 낮았어.
더 멀리 해요. 이렇게 안 되겠다.
예. 이번엔 좀 너무 가까운데? 아니, 너무, 너무 무거운데? 너무 쉬워, 이번에는.
이거 줄이면 돼.
예. 자꾸 몸이 밖으로 나와.
응. 자꾸 밀어내 몸을.
팔 펴야죠, 팔 펴야죠.
팔 펴야죠. 기울리는 쪽 펴야죠.
한쪽 발을.
팔을 폈던 게 기울리는 쪽을 펴야죠.
저희는 팔은
여기는 한 3분의 1까지도 대부분 다 길이 요래요. 그래서 타기는 좋아요. 근데 이제 거기 이제 곡 좀 지나면은 약간 급경사. 그리고 이제 막 코너도 뱅크처럼 계곡 따라서 이렇게 가는 뱅크도 있고, 뭐 중간에 뚝 떨어진 데도 있으니까 거긴 중간중간 서가지고 한 번씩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 주는 한번, 다음 주는 내가 안 돼.
여기서 그러면은 아까 턴 cornering 한 거 조금 그런 느낌을
그런 거, 요런 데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예, 그렇게.
네, 느낌만.
대신, 자, 이제 이런 데 말고 약간 경사가 생긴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 자세 낮추시고 살짝만 뒤로, 엉덩이가 살짝 뒤로 갔다고 평상시 연습하는 것보다, 왜 그러냐면 자전거가 기울어지면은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원래 자세로 하면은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엉덩이가 있는 게 맞겠죠.
네.
예, 그리고 안장을 다 낮추시면 되고, 여기 uphill은 없으니까 마지막에 uphill 있고요. 요렇게 되고 스쿼트 자세 유지하고 가시다가 거길 빠져나가시면은 다리 이제 릴렉스 시키시고 다시 약간만 경사, 허리는 말지 마세요. 이렇게 허리는 살짝 이렇게 엉덩이 살짝 뒤로 뺀다고 해가지고 펴주시고, 팔 접으면 안 됩니다. 살짝 벌려야 되고요. 예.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천천히 갈게요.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천천히.
어때요?
네, 따라가시면 됩니다.
하지 말지 말고.
자세 M자. 상체 숙이고. 발꿈치 뒤로 아래로 내려야 돼요. 다운할 때. 오케이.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잠깐만.
비켜, 비켜. 한번 보여준대. 한번 봐봐.
잠깐만, 여기 비켜봐요.
얼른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보통 일로 내려가거든, 이렇게.
스쿼트 자세죠.
빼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 같은데 여기서 브레이크만 살짝 놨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만 살짝 놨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만 살짝 놨다가 잡으시면 돼요. 살짝 밀어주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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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해가지고 요렇게 돌아가셔도 되고 요로 그냥 그대로 내려가셔도 돼요. 요렇게 도는 것보다 요렇게 가는 게 나을 거예요.
나무 사이로.
예. 예. 맞는데
네. 뭐 어떻게 되지? 뭐가 되지?
잘 내려오신 것 같은데?
너무 뻗고 내려오셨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살짝 미는 게 안 됐어요.
아, 미는 건 안 했어.
예.
<laughs>
멀리 보시고, 예.
살살 낮추고 살짝 밀고.
그러니까 지금 몸이 계속 쿵쿵쿵쿵. 안장 다 낮추신 거예요?
다 낮춘 건데.
너무 앞으로 뻗으시면 안 돼요. 상체 하체 다 낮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스쿼트 자세로. 예. 멀리 보시고.
다 뻗지 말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살짝 놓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살짝 놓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살짝 놓고 오케이. 브레이크 밟아가면서 쭉 내려가세요.
예, 맞아요.
내려가세요. 잘했다. 성공. 자, 브레이크 살살 놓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속도가 너무.
예, 좀, 예, 그대로. 아, 예.
아, 나 브레이크.
아, 숙이고 숙이고 놓으면서 숙이고 오케이 오케이. 놓으면서 숙이고 오케이 오케이. 놓으면서 숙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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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근데 낮추셔야 되는데 자꾸 몸 상체가 서요. 다.
아, 거기서도?
예, 이렇게 낮추셔야 돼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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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응.
Good. 오, 또 쓰기까지.
끝까지.
멋지네.
속도 너무 많이 내지 마세요.
여기 그냥 내려가면 돼. 그렇게 안 위험해. 자, 다운. 다운, 다운. 시선.
컨트롤 맞추시고
시선에 안 가잖아.
시선 중요해요. 예.
지금 시선을 안 봤어, 저 형님이. 시선을 봐야 돼.
좋습니다. 예. 시선, 시선. 다리로, 다리, 예, 다리로 버티는 거. 브레이크 끊지 마시고 상체도 낮추세요. 팔 살짝 벌리시고, 예.
진짜 별거 아닌 건데. 그냥 가면 돼.
예.
예.
크게 보세요, 크게. 예. 좋아요. 예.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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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고.
팔 벌리세요, 팔 벌리세요, 팔. 예. 크게 도세요, 크게. 예. 크게 도세요. 앞브레이크는 거의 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쓰고 싶다 그럴 때. 그러니까 쓸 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급하게 쓸 때도 몸이 브레이크, 그러니까 핸들바를 살짝 밀면서 쓰시라고. 그냥 탁 잡아버리면 이렇게가 날아가는데 이렇게 잡으시라고. 이렇게 잡으시라고.
버텨야 돼, 버티네.
네, 푹 버텨야 체중이 앞쪽으로 안 실려요.
힐 다운. 예, 그냥 가도 돼. 속도 좀 내도 돼. 아니면 딱 뒤로 빼고 살짝만. 오케이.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 아니, 툭툭툭 가. 오른쪽으로 가면 돼. 발 뒤꿈치 내려야 돼. 오케이. 엉덩이 뒤로 빼고. 네, 툭만 밀고 당기면 돼. 자세 낮추고. 그래서 밀고 당기고. 타보니까 별거 아니죠? 별거 없지? 그러니까 그냥 내려가면 돼. 자세만 잡고.
내리고 팔 벌리고, 팔 벌리고 까먹지 마세요.
팔 벌리고.
팔이 들어가면은 계속 몸이 뒤로 가요.
오케이.
이게 약간 공격적인 자세로 이렇게 타야 돼요. 이렇게 내려가기 전까지는, 앞바퀴가 닿기 전까지는 무조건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턱이 나오면 살짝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살짝.
예, 그러니까 자전거를 보내고 나서 내가 가서 이제 자연스럽게 붙으면 되니까.
음. 그래서 팔 벌려야 되는구나.
시선. 다운 시선.
아파야 돼요. 다리가 아파야 돼요. 양쪽 다리가 다 아파야 돼요.
다리가 아파서 이거 다리
안 아프면은 상체에 힘주고 있는 거예요.
힘을 길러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럼 일당도 완전히 미는 게 아니라 그냥 자전거를 살짝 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팔을 완전히 피는 게 아니야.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피는 순간 다른 오더라고.
예, 이게 손이 펌핑 된다고 생각하면 돼.
살짝 하고 다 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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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예, 그냥 내려갈 때 몸이 살짝 뒤로 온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heel down, heel down. 예, 그대로 가세요. 안 무서워. 그냥 가면 돼. M자 하고 M자. 다리로 버티는 거야, 다리로.
벌려서 낮추시는 거.
지금 여기 내려올 때도 약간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걸 다리가 이렇게 버티는 거야. 그럼 팔은 그냥 조향만 해주는 거예요.
신경을 안 쓰면은 팔이 자꾸 모여요.
<clears throat>
옛날에 타던 버릇이 몸이.
그리고 M자, M자로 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팔 벌린다는 생각이 그래야 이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거든요.
M자 하면서 살짝 뒤인 거야. 그럼 우리 지난번에 언덕 내려. M자, M자. 자세 낮추고. 속도 너무 낮아. 좀만 내도 돼. 자, 이제 코너링 하고 나온다. 거의 다 끝났어요.
오, 있죠.
아이고.
괜찮죠?
아주 딱 배우기 좋네.
무섭긴 해도 그냥 해도 돼.
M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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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자.
원래
쭉 그냥 가. 쭉 가면 돼. 겁내지 말고.
네, 맞아요.
낮추고.
맞추고. 그리고 그래서 맞다가
오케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마지막인데, 예, 재밌어.
지나 온 거야?
<laughs> 처음이라서 그래, 처음이라서.
기울기에 익숙지가 않으니까 다 색다른 환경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색해서 그래. 예.
몸 따라가지 말고 자전거 살짝 살짝 뒤로 하셔야 돼요. 몸이 움직이면 안 돼요.
진짜로.
아, 코스 재밌구만.
재밌어, 재밌어.
어.
예.
가서 올라가서 또 바로거든요. 아, 또 있어요? 아니, 편의점 가서 커피 한 잔 먹지. 몇 시에요?
이번에는 프리 라이딩.
그러니까 네가 앞장서고 가고, 내 중간에 껴서 봐드리고.
예.
네, 뒤에.
먼저 가.
예, 먼저 가겠습니다.
따라갈게.
네? 네. 처음부터 헐 났네.
<laughs> 재밌죠, 이제?
응?
재밌죠?
좀 조금 재미 느꼈어.
예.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예, 처음부터 좀 났네.
예.
그러니까 이게 속도를 내서 조금 지나가면 그만인데 거기가. 브레이크 세게 잡아 넘어지는 것 같아. 맞아요.
브레이크, 반브레이크만 해야 돼, 진짜.
밥을 슬슬 넘어오면 되는데.
간만에 견성암 제대로 탄 것 같아요. 안 타다 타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나이스.
허벅지 운동을 하겠어.
그 처음보다 훨 낫잖아요, 그래도. 아, 허벅지.
허벅지 아프죠? 아, 그래도 첫 반보다는 훨씬 쉽죠?
이렇게 두 번 타고, 세 번 타고, 네 번 타면은 여기가 속도도 아까보다는 다들 빨라졌어요.
아,
예, 좀 힘들어요. 당연히 힘들죠. 힘든데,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좀 약간 mild해서는 up down으로 다리 풀어주는 거예요.
다리가 후달려, 다리가. 손이 떨려, 손이.
예. 그러니까 그립 잡는 것도 이게 자꾸 들어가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립을 여기에다 다 대고 잡아서 그래요.
아.
저번에 알려드렸잖아요. 대고 비비라고.
아, 대고.
예, 그리고 여기가 띄워져야 돼요.
그리고 여기다 대고 이렇게 비비는 거야?
예, 여기다 이렇게 딱 끝에 딱 대시고 이 상태에서 살짝 틀어요.
네.
그 다음 브레이크만 딱 잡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살짝 뜰 거예요. 그 자세가 유지가 돼.
아.
여기가 닿으면은 브레이크 계속 잡잖아요. 엄청 아파요, 여기가.
아.
네.
다 이유가 있는 거구만.
아시죠?
코스는 퍼펙트 했어.
고생들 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유피도 thank you. <laughs>